사람의 신체 중에서도 손은 특히 그 사람이 살아온 과거를 보여줍니다. 어느새 마디가 굵어진 농부의 손.
이 손을 볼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지난 세월 놀지 않고 일했구나. 제 손이 이렇게 막 마디지고 굴곡진 이 세월, 이 12년의 세월이 저한테는 참 보람이 있었다 생각이 듭니다.
10년 전 그는 흔히 말하는 엘리트였습니다. 일류 명문대를 나와 청와대에 근무했고 이어 국내 대기업의 부사장까지 지냈던 그는 돌연 귀농을 결심합니다.
사람이 각각 견딜 수 있는 스트레스 레벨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릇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는 게 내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회사를 위해서도 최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머리를 너무 혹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원을 가꾸며 몸을 썼더니 건강은 몰라보게 좋아졌고요. 더불어 아름다운 정원이 생겼습니다.
여기서는 도시에 있으면서 뭐 삼성그룹이나 뭐 기획재정부에서 일했던 그런 지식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환율을 누가 보겠습니까? 무슨 외환시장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금융회사의 뭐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중요합니까? 여기서는 그냥 풀 잘 뽑고 뭐 비료 잘 주고 뭐 무거운 거 잘 나르고 뭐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이게 최고 중요한 거거든요.
강산도 바뀐다는 10년이 지났으니 사람도 바뀌기 마련이죠. 어느새 제법 농부의 티가 나는 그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만족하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대통령이 돼본 적은 없지만 대통령을 근거리에서 보시는 비서도 해보고 뭐 재벌이 된 적은 없지만 재벌 회장님을 근거리에서 보시는 비서도 해봤지만 뭐 양평의 농부들이 더 행복하게 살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삶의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자신이 옳다고 믿어온 길을 걸어왔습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이제는 조금 더 행복 쪽에 무게를 두었다는 것이 아닐까요? 그 어떤 명예보다, 막대한 재산보다 흙과 나무를 만지며 사는 지금이 더 행복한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강이 일직선으로 곧게 흐른다면 과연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까요? 굴곡진 세월을 품고 굽이쳐 흐르기에 더 아름다운 강.
이 강이 좋아 양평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움직인 또 하나, 귀농을 결심하고 터를 보러 다니던 곽상용 씨의 눈과 마음에 들어온 건 이 나무였습니다.
봄에 벚꽃이 피면 저기 하늘에 벚꽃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좀 독특해요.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뭐 한 200년 되지 않았나, 왜 이렇게 큰 벚나무가 있어요 그러시는데 사실은 실제로 한 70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벚나무를 심었던 중학교 학생이 지금 이제 70 먹은 우리 마을의 노인회 회장이 돼서 계세요. 그분 얘기를 들으면 나무를 심은 게 아니고 해초를 꽂았다 그래요. 그 조그만 묘목을 하나씩 심어서 이제 좀 크면 키워서 가로수로 다 파시고 안 팔리는 것들. 그러니까 가로수가 벚나무가 휘어져 있거나 줄기가 여러 개 다간으로 나오는 애들은 그 가로수로서는 적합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나무들만 살아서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굽은 소나무가 산을 지킨다던가요? 한때는 버려졌던 벚나무를 보며 세상 모든 것에는 각자의 아름다움과 쓸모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 길도 사실은 원래 있던 길이에요. 포장만 좀 했을 뿐이지 원래 여기 이 길을 통해서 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농사도 짓고 실제로 여기로 왔다 갔다 왕래도 하고 하던 그 길을 그대로 살려서요. 이 전체 정원을 설계할 때도 원래 있던 모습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했었습니다. 자연 그대로를 하여튼 간직하면서 인간의 손을 최소화하면서 뭔가 정돈하는 의미로 정도에서 정원을 만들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요. 보통 그 가드닝에서는 디자인에서 한 70대 30 룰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연적인 게 한 70, 그 다음에 인공적인 게 한 30 정도? 그게 가미가 됐을 때 가장 인간이 편안하게 느낀다고 그래요. 골든 룰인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기 보시면은 한 두 개 정도 약간 르네상스풍의 이제 조각이 한 두 개가 있어요. 분수 조각. 그러니까 약간의 그런 정돈된 인공적인 게 조금 섞이면 오히려 자연이 더 이렇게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예요. 이런 애들은 이 자체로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얘가 있음으로 해서 주변의 자연이 더 도드라지게 보이는 거죠. 약간의.
자연 속에 있는 예술 작품들의 의미를 이제야 알겠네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적당한 조화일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숲속 정원, 그러니까 woodland, 서양에서는 woodland garden이라고 하는데 이런 숲속 정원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정원 그러면 햇볕 양이 많게 해서 굉장히 화려한 꽃을 많이 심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 정원에서 여기가 가장 애정이 가고, 물론 원래부터 있던 숲이지만 이걸 정리를 하고 이런 것을 새로 갖다 모든 하나하나가 다 내 손으로 심은 거기 때문에 여기는 가장 제가 보여주고 싶은 정원입니다. 계절에 따라서 여름에는 이 모습이지만 변화가 가장 많아요. 또 봄, 가을 각각 변화하면서 가는 정원이거든요, 여기가.
마치 작은 숲에 들어온 것 같은데요. 정원하면 떠오르는 화려한 공간도 좋지만 자연을 그대로 담은 듯한 모습에 마음까지 평안해집니다.
여기는 저희가 이제 식자재를 키우는 곳이에요. 여기가 주로 샐러드 채소, 상추나 이런 샐러드 채소류를 심어서 키우는데, 레스토랑에서 식자재로 저희가 쓰고 있는 이제 바질 향이 아주 어마어마해요. 바질 향이. 얘네들 인도 쪽에서 많이 온 애들이, 그러니까 콩인데, 콩 알을 먹는 게 아니고 이런 콩 꼬투리채 이렇게 먹는 거예요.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 저희 이제 가지도 있고 저쪽에 오이도 있고 텃밭을 막 가꾸고 막 하는데 그런 즐거움을 하지만 어느 순간에 조금 여기다가 좀 꽃이 있는 게 있으면 아우 내가 좀 덜 심심하고 예쁘겠다 심어서 꽃을 한두 그루 심을 수 있잖아요. 그게 아마 최초의 정원의 그 시작이 거기서부터 시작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텃밭 정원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다는 상용 씨. 그는 정원의 기원이 농사였고 둘 사이에 큰 구분이 없다고 믿습니다. 지금은 스스로 농부라 말하지만 불과 10년 전만 해도 그는 명문대를 나와 고위직 공무원, 대기업의 부사장까지 지낸 소위 엘리트 코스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어느 순간인가 저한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람이 각각 견딜 수 있는 스트레스 레벨이 있더라고요. 그릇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내가 견딜 수 있는 그릇의 차이가 있는데, 어느 순간에가 갑자기 막 멀쩡하던 혈압이 막 올라가고, 없던 막 혈당이 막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또 그 당시 이제 병원 종합검진을 받아보면 스트레스 레벨이 너무 과하다고 다시 검사를 해보자 뭐 이런 얘기를 몇 번 들으면서 아, 여기까지 가는 게 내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회사를 위해서도 최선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내가 살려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 순간에 갑자기 산이 좋아지고 정원이 좋아진 거예요. 저처럼 시골 출신들 뿐만 아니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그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한 500만 년 진화를 해온 거잖아요, 인간이. 근데 도시에서 우리가 살아온 것은 우리나라로 본다면 한 80년, 산업혁명을 겪었던 서양의 역사로 본더라도 한 200년밖에 되진 않아요. 그러면 499만 9천 하여튼 무구한 세월을 우리는 시골 자연 속에서 살았던 거죠. 그게 우리 DNA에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이렇게 녹색의 환경, 자연의 환경 이런 데 오면 되게 사람이 평안함을 느끼는 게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살기 위해 농사를 지어야겠다 마음먹고 그중에서도 정원을 선택한 것은 외국의 정원처럼 kitchen garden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자연적이면서도 아름답고 그러면서 또 건강한 정원. 그가 꿈꾸는 정원의 모습을 음식에도 담았습니다.
저희가 뭐 100% 저희가 다 뭐 생산하는 식자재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저희가 생산하거나 아니면은 저희 인근에 있는 이제 협력농가가 생산을 하도록 해서 저희가 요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는 1년을 11달을 양평지로 살고 한 달을 이제 글로벌지로 살아요. 1년에 한 달 정도는 저희도 충전을 하는 겸 가서 이제 정원을 돌아보기도 하고 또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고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메뉴를 좀 바꾸기도 하고.
귀농을 결심하고 외국으로 이민을 갈까 하는 마음에 여러 후보지를 알아보기도 했지만 양평을 선택한 그는 점점 더 발전하는 정원을 만들기 위해 여전히 공부 중입니다. 정원 내부에는 각종 작품이 전시되는 작은 갤러리도 있습니다.
제 사진 선생님이기도 한데 유승호 작가가 한 3달 정도 미국 가 있다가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오랜만에 지금 얼굴을 뵙는 거예요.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잘 다녀오셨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작품이 조금 바뀌었네요.
네, 이번에는 이제 미국 그 시애틀에서 워싱턴주 끝자락에 있는 이제 팔루스라는 지역, 예, 거기에 가서 이제 찍었고 이제 캐나다 쪽도 넘어가서 찍고 그랬는데,
근데 이게 보통 사람들이 보면 회화라고 오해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예, 그러니까 맞아요.
어떤 분들은 뭐 포토샵으로 색감을 입히느냐, 위에다가 그림을 또 입히느냐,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순수하게 원래 이런 색감이 나오는 시간대에 가서 정말 기다리고 있다가 촬영을 했던 것들이죠.
예, 맞아요. 맞아요. 어,
마치 그림 같은 느낌. 자연의 색감이 이렇게나 아름다운 것인지 새삼 감탄하게 만드는데요. 문화가 있는 자연 정원을 꿈꿨던 곽상용 씨는 갤러리를 통해 작가와 손님 모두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로 저희가 이제 이런 저희 정원과 또 이렇게 잘 어울리는 약간 자연을 대상으로 하고 이렇게 좀 평화로움을 추구하는 이런 작가분들하고 저희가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장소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여기를 관리만 해드리고 실제로 작품 전시 기획부터 작품의 판매까지는 작가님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저희는 그냥 장소만 지원해 주는 걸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뮤지션입니다. 저는 원래 전공을 플룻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전시 공간을 찾을 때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은 음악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 이제 그것을 생각을 하는데 마침 자연을 벗하고 있는 음악이 어우러질 수 있는 공간, 이제 그런 곳을 찾다가 보니까 아, 이거 최적의 장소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곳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름다운 예술 덕분에 눈과 귀가 호강하고 거기에 최고의 예술 작품인 자연까지 함께하는 공간입니다. 그리 넓지 않은 정원이지만 관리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곳의 대표이지만 알고 보면 대표 머슴이라는 곽상용 씨. 늘 바쁘게 움직이는 그가 작은 트랙터에 올라타는데요.
잔디 깎는 트랙터예요, 이게.
잔디 깎는 트랙터요?
네.
아, 이걸로 잔디를 깎으세요?
예.
이제까지 보던 잔디 깎는 트랙터에 비하면 상당히 작아서 꼭 장난감 자동차 같은데요. 덕분에 가볍게 여기저기 움직이기 쉽습니다. 처음 귀농했을 때 예초기 잘 다루는 농부가 그렇게 부러웠다던 상용 씨. 그래도 덕분에 잔디 관리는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이걸 일일이 손으로 하려면 이거 도저히 할 수가 없죠. 굉장히 뭐 인력도 많이 소요가 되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데, 기계를 잘 활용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잡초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잡초는 씨앗으로 번식을 하니까 제가 계속 이걸 짧게 잘라주면 얘들은 씨앗을 못 맺으니까 번식을 못 하는 거고, 잔디는 씨앗으로 번식을 못 하더라도 땅속 뿌리로 번식을 하니까 잔디는 계속 살아남을 수 있고, 그런 습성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부지런하면 잔디 정원은 관리하기가 쉬워요. 짧게 짧게 잘라주면 굉장히 잔디가 이렇게 꽉 퍼지고요. 이게 이제 사람이 게을러서 조금 이 시기를 놓치면 잡초들이 막 번식을 해버리는 거예요. 씨를 뿌리고. 그러면은 이제 굉장히 잔디가 세력이 약해져요. 잔디는 키가 작은 식물이기 때문에 다른 잡초가 와서 그늘을 만들고 하면 그 주위에 잔디 뿌리가 다 죽게 돼 있어요.
적당한 때를 놓치지 않는 것. 농사나 정원을 가꾸는 일, 그리고 인생사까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적당한 안개가 깔리면서 정원은 한층 운치를 더했습니다.
그나마 여기 이게 속관에서 얘들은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예.
특히 이쪽에 있는 가지들이 햇볕을 보니까 얘들이 좀,
예, 달라지지. 이제 아마 이렇게 오므라들 거예요.
예. 저의 스승님이자 저희 이웃 형님이신데, 원래 국립수목원에서 보존과장님으로 쭉 우리나라에서 가장 나무를 잘 하시는 우리 김성식 박사님. 저한테 나무도 알려주시고 같이 이렇게 주말에 뭐 막걸리도 한잔하고 소주도 한잔하고 어떨 땐 닭백숙도 해먹고 뭐. <laughs>
이제 상용 씨가 어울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풀과 나무를 사랑하는 사람, 이웃 어르신들, 아니면 농부들입니다. 한때 나라의 경제 금융을 담당하던 그는 어느덧 나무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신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엉뚱한 데가 좀 있지. 남들이 하지 않아. 이 grass garden 같은 거 이거 진짜 그 말로만 듣던 거지 실제로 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 그다음에 이제 예, 지금 하면 그냥 사다 심지 귀찮은데 그걸 누가 언제 검색하고 그걸 수입을 해가지고 그걸 하고 앉았어. 근데 우리 대표님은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정원을 관리하는 데서 여기 아주 찬찬함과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상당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겪고 실수도 많았지만 이제 대선배님에게 인정도 받을 정도니 역시 10년 세월이 그냥 흐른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작년에 있던 애들이
그가 담당하는 또 다른 역할도 있습니다.
커피가 온도 변화라든가 습도 이런 데 굉장히 민감하고 아래 분쇄부터 시작해서 추출 시간까지 커피 맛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매일 아침 제가 커피 이 기계에서 나오는 양이 일정한가를 좀 추출하기 위해서 이런 디지털 저울을 두고 이렇게 측정을 하거든요.
10년 세월, 변한 건 있지만 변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뭐든 한 번 하면 제대로 최고로 해보자 하는 성격인데요. 커피를 대할 때도 그런 태도는 변하지 않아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가장 커피 맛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주시는 분이 저희 소장님이에요. 소장님 한번 이거 한번 테스트. 네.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커피 맛 하나에도 최선과 최고를 다하고 싶은 마음이 담겼습니다.
좀 강할 수 있어요. 여기를 찾아주시는 분들은 사실 뭐 서울처럼 이렇게 내 사무실 옆에 간단히 들릴 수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면 뭐 1시간 이렇게 차를 타고 오셔야 되고, 뭐 간단한 이런 거 하나라도 하여튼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 해야 된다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이 돼요.
자연에서 즐기는 정성스러운 커피. 그 맛이 궁금해지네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우선 지난번에 보리 그 파종해 놓으신 건 지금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가끔 이렇게 둘러보기도 하는데
예. 음.
아유, 푸른 잔디밭 같네.
아,
굉장히 빨리 발화율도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발화, 지금은 발화가 잘 되는 편이고요.
이게 지금 보리죠?
크게 나온 것들.
크게 나온 애들.
예, 예.
정원에 웬 보리인가 싶은데요. 양평 농업기술센터에서 새로운 품종의 보리를 시험 재배할 수 있도록 땅을 제공한 겁니다.
지금 양평 내려온 지가 11년, 12년 차 되는데 해마다 느끼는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후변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리한테 현실화되고 있어서
지금 일반 슈퍼나 마트에 가보면은 세 가지 품목이 우리나라 경제를, 물가를 좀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밀이고, 그 다음에 옥수수하고, 설탕입니다. 사탕수수. 그런, 그 세 가지가 거의 대부분 90%가 그 세 가지 가지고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밀 같은 경우에는 작년하고 올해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생이 되면서 밀값이 폭등을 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그 밀값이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물가도 또 저절로 자연스럽게 이제 상승하다 보니까 작업을 안 하는 이상은 우리가 그런 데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라서.
보리를 수확하고 나면 토종 밀 씨앗을 파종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계속 땅을 제공할 생각인데요. 이 모든 것이 우리나라 농업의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지금 요거 빼고 네, 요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우리 쌀, 우리 밀로 만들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쌀이 갖고 있는 캐릭터, 풍미나 고소함, 단맛을 내는 게 되게 힘들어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많이 넣어야 20% 30%인데 저희가 이번에 50% 넣어서 개발을 했어요. 네, 한번 맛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래서 백문이 불여일견입니까?
그렇죠?
뭐.
<laughs> 한번 드셔보시죠.
나중에 이곳에서 수확한 밀로 우리 맥주를 만들어 볼 청년 사업가의 맥주를 맛보는데요.
일단 한번 눈으로 한번 즐겨보시고 코로 향을 맡고, 네, 그 다음에 네.
그러니까 아우, 누룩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히네.
상용 씨는 농업이 사양산업이 되는 현실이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농업이야말로 우리의 미래, 농부는 고귀한 직업. 그래서 청년 농부들을 만나면 즐겁고 또 할 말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겪어왔던 시절, 제가 겪어왔던 경제관료로서의 경험, 대기업에서의 경험으로 봤을 때는 그 농촌의 위기가 아니고 대한민국 농업의 위기고 이게 대한민국 국민의 위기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정말 경쟁력이 있었던 농업에서만큼은 진짜 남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식량이 무기가 되는 시대가 되면 한국은 또 얼마나 어려움을 겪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지금 더 늦기 전에 좀 생각을 좀 바꾸셨으면 하는 게 제가 그냥 주제 넘은 얘기입니다.
도시를 떠나와도 여전히 바쁜 생활이지만 몸을 움직이는 덕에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은 상용 씨.
이게 블루베리의 나무는 열매가 어디서 맺히냐면 이렇게 묵은 가지, 약간 굳어진 갈색 가지에 새로 나온 가지에서 꽃이 피고 여기서 열매가 이렇게 달려요. 너무 오래된 이런 애들은 사실은 조금 이제 수명이 거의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좀 젊은 세대한테 자리를 비켜줘야 돼요. 그래야 얘들이 이제 그 젊은 애들이 정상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 저는 이 가지를 잘라주려고 그래요. 이 가지는 굉장히 아까운 가지죠. 사실은 저한테 블루베리를 많이 주고 했는데 조금 나이가 먹었어요, 이제. 그래서 새로운 가지들이 옆에서 나오기 때문에 얘는 조금 아쉽지만 잘라서 이렇게.
가지를 잘라내면서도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건강하고 탐스러운 블루베리를 듬뿍 줬던 가지지만 이제는 새로운 가지를 위해 자리를 양보할 때. 어쩌면 자연의 법칙이나 인간사의 법칙도 매 한 가지는 아닐런지 상용 씨는 생각이 깊어집니다.
키가 좀 많이 낮아졌죠. 그러면 이 없어진 이 공간으로 얘들이 이제 작은 가지들이, 젊은 가지들이 뻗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 해주려고 해요. 제가 회사를 그만둘 때 사람들이 왜 회사를 그만두냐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제가 한 말이 있어요. 후배가 내가 하는 퍼포먼스의 한 7, 80%를 할 수 있으면 후배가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나머지 20, 30%의 차이는 세대 교체에 더 큰 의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후배들한테도 그랬어요. 밑에 후배들을 잘 키워야 너네들이 더 좋은 자리로 갈 수 있는 거지, 바보같이 후배를 나를 경쟁자로 생각하지 마라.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자연으로 들어와 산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아직은 정원을 가꾸기에 충분히 창창하지만 또 다음 세대에 이 정원의 미래는 또 우리 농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염려되는 마음도 있습니다.
제가 도시 살 때는 제 손이 여자 손 같다 그랬어요. 제 친구들이. 지금은 이렇게 보면 손이 일을 열심히 해서 막 휘어져 있어요. 이거 보고 친구들이 가슴 아파하고, 저희 특히 제가 이제 육남매 막내인데 우리 누나들은 와서 보고 아이고 우리 막내가 뭐 그런데 저는 굉장히 행복한 느낌이 듭니다. 이 손을 볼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지난 세월 놀지 않고 일했구나. 내가 놀지 않고 일을 했기 때문에 여기 일하러 오는 우리 조경 인력들이나 이런 친구들이 스스럼 없이 전화해서 밤늦게 형님 뭐 하세요? 술 사주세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구나. 내가 만약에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일을 안 하고 돈 주고 부리는 사람으로 생각을 했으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편하게 했을까? 그러니까 제가 농부가 안 됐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파머스 garden의 주인이야 그러면서 뒷짐지고 다니고 뭐 하면은 그 사람들 앞에는 뭐 회장님, 사장님 뭐 했겠지만 속으로는 아이고 저 녀석 뭐 이렇게 했겠죠. 그만큼 제가 그 사람들과 동화돼서 했다라는, 그리고 이 제 손이 이렇게 막 마디지고 굴곡진 이 세월, 이 12년의 세월이 저한테는 참 보람이 있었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행복하고 보람된 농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최고의 길만 걸었습니다. 그러다 농부가 된다고 했을 때 다들 뜯어 말렸죠. 하지만 상용 씨는 행복한 농부가 되어서야 농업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과거는 뒤로 하고 이제는 정원지기로서 농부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 해야 할 때.
상용 씨는 또다시 자신만의 신념을 위해 묵묵히 길을 걸어갈 겁니다.